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문제풀이 들어갈 텐데, 이제 문제풀이 하기 전에 한 번 더 정리해 봅시다. 항상 우리가 문제풀이 할 때 주의할 게 뭘까? 문제풀이 할 때 항상 첫 번째는 우리 이 경우의 수는 공식을 써서 문제 푼다가 아니고 현재 계획표를 세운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문제 풀 때는 선 상황 정리, 선 상황 정리, 그 다음에 후 식 정리를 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선 상황 정리, 후 식 정리. 그래서 선 상황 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제한 상황을 먼저 정리한다. 제한 상황 먼저 정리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프리 현재 나머지는 이제 자유로운 애들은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한다. 자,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순서대로 정리한다. 자, 그래서 항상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제한 상황 먼저 정리, 그 다음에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할 것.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배경을 정리할 때 현재 <coughs> 배경은 반드시 그 문장을 줬을 때 그림으로 표현해 줄 것. 상대방이 말하는 거를 글씨로 읽지 말고 문장을 반드시 그림으로 표현해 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가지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한 가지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그 상황에 마무리된 거 결과를 업데이트한다. 결과를 업데이트한다. 자, 이렇게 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과정만 지켜줄 수 있다면 사실은 문제가 매우 쉽게 풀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전체 앞으로 경우의 수 전범위를 풀 때 항상 이게 가장 큰 핵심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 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앞에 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 영희, 철수 6명의 6인 식구가 있어요. 자, 자동차 타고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현재 보니까 운전석이 이게 2명이 있어. 운전석 둘, 이렇게 운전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좌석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트렁크에 한 칸 있고요. 여기 짐 놓는 데가 하나 있더라. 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탈 수 있는 좌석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 그런데 현재 묻고자 하는 건 뭐냐? 이 자동차에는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앞줄에 2개, 가운데 3개, 뒷줄에 하나가 있다. 여기까지는 뭐 문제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만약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영희, 철수가 앉으세요라고 했어. 아무런 말 없이. 그러면 아무데나 앉아라 하면은 할아버지 앉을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6가지. 할머니 앉는 거 몇 가지? 그럼 할아버지가 하나 딱 앉아. 할아버지가 딱 앉아. 그러면 나머지 몇 개? 5개. 할머니 5개. 그 다음에 아빠, 엄마, 영희, 철수 하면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전부 다 앉으면 상황이 종료되니까 이건 곱사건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 쉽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그때 한 가지 다 얹습니다. 운전석에는 말이야, 아버지하고 어머니만 앉을 수 있다. 영희하고 철수는 가운데 줄에만 앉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바로 제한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들한테는 핸디캡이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운전석에는 누구만 앉을 수 있어? 아빠, 엄마만 앉을 수 있대. 그러면 아빠 앉으세요. 그러면 아빠가 앉을 수 있는 게 6개가 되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럼 아빠가 앉을 수 있는 게 여기 앉았어. 엄마 여기 앉았어. 그러면 이거 운전 누가 해? 그치? 그래서 첫 번째는 운전석부터 먼저 정리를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제한상황 먼저 해달라니까. 그러면 운전석에 앉는 방법에서 누구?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아빠나 엄마. 운전석에 앉을 수 있는 사람 두 명이니까 아빠나 엄마 두 가지. 그럼 여기다 써. 엄마라고 이렇게. 상황을 업데이트 해줘. 그러면서 엄마를 쓱 지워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빠는 이제 프리하겠지? 이제 영희 철수는 가운데만 앉아라. 자, 영희야 철수야 앉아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영희가 앉는 방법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그럼 나 여기 앉을게. 이렇게 한번 정리해 달라는 거야. 그럼 영희가 앉았어. 그 다음 나머지는 뭐야? 철수 와야겠지. 철수가 앉는 건 몇 가지? 이 둘 중에 앉아야겠지. 얘 무릎 위에 앉으면 안 돼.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문제를 풀자고. 그러면 철수가 앉는 건 몇 가지? 그러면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철수 여기 앉을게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영희도 앉았어, 철수도 앉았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남은 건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만 앉으면 돼. 자, 아빠 어디 앉으시겠어요? 제가 애들 케어할게요. 앉을 수 있는 방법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아빠가 여기 앉는 거야. 그러면 할머니가 앉을 수 있는 방법의 수 몇 가지야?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니까 할머니 앉는 방법의 수 몇 가지? 두 가지. 할아버지 한 가지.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되겠지.
그래서 앞에 있는 요 두 가지는 영희 철수가 앉는 방법의 수, 영희와 철수가 앉는 방법의 수, 그 다음에 나머지 프리한 애들이 나열하는 방법의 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그대로 식을 쭉 써나가면 돼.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앉게 되면 이제 탑승 끝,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상황 6명이 다 앉으면 종결되니까 이 상황은 이어지는 거잖아. 그럼 바로 뭐야? 곱사건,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2 곱하기 6 곱하기 6. 정답은 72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능 문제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경우의 수야. 그래서 항상 글씨를 그림으로 바꿔주고 제한 상황을 먼저 정리해주고, 그렇죠? 제한 상황을 먼저 정리해주고 프리한 애들을 나중에 정리한다. 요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예요. 자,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영희, 철수. <coughs> 이제 여기서 이제 아들과 딸로 이름을 바꿨네요. 자, 6명의 가족이 있는데 현재 이렇게 좌석이 6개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통로가 이제 벽이 막혀 있고 현재 좌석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러면서 여기가 1열이야, 여기는 2열이야 라고 설명해 놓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그림을 보면서 맞춰보니까 6명의 가족이 6개의 좌석에 모두 앉으려고 해요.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냥 앉으면 편하게 풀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같은 열의 이웃, 그리고 아빠, 엄마도 같은 열의 이웃, 이게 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제한 상황인 거지. 아무렇게나 앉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웃하세요. 아빠, 엄마 두 분이서 이웃해서 앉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앉으세요 하면 몇 가지야? 6가지야. 할아버지 앉는 거 6가지야. 그럼 할아버지 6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에 조심할 게 있어. 뭐지? 할아버지가 봐라. 여기 앉았어. 그럼 여기는 창가잖아. 할아버지가 앉으면 할머니 앉는 방법이 몇 가지야? 한 가지야. 할아버지가 여기 앉았어. 그럼 할머니 이웃에 앉는 방법이 수 몇 가지야? 두 가지야. 할아버지 여기 앉으면 할머니 앉는 방법이 수 한 가지야. 다시 말하면 할아버지가 어디 앉았지에 따라서 할머니가 앉는 방법의 수가 한 개였다, 두 개였다, 한 개였다 이런단 말이야. 그럼 상황이 어떡하지? 불규칙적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할아버지 먼저 배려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는 먼저 어떻게 해야 돼? 이웃하여 앉는다 했으니까 묶어주세요. 이웃하면 항상 같이 묶어주면 참 편하다는 얘기야. 상황에 따라 자기가 판단해보면 좋아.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를 이웃하자. 할아버지 할머니를 붙여놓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 두 분을 붙여놓으시고 그 다음에 아빠 엄마도 붙여놓자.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웃할 수도 있지만 열도 골라야 되잖아. 할아버지 할머니 1열에 앉으시겠어요? 2열에 앉으시겠어요? 결정하십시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두 가지. 우리는 여기 1열에 앉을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빠 엄마는 어디로 가야 돼? 2열로 갈 수밖에 없구나. 그럼 여기는 2 곱하기 1. 여기는 열을 결정한다. 열 결정. 몇 열에 앉을지 결정해줘. 그 할아버지 앉을 거야. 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두 분이 커플이기 때문에 앉는 방법의 수 몇 가지야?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앉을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앉아보세요 라고 하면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바로 두 가지. 그럼 우린 그 중에 이렇게 앉을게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렇게 앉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앉는 것도 할아버지 할머니야, 할머니 할아버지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앉는 방법이 있으면 몇 가지? 두 가지. 할머니는 한 가지구나. 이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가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 이분들이 앉는 방법의 수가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할아버지, 그 다음에 할머니 이렇게 되는 거죠. 동일한 방법으로 엄마 아빠도 앉으면 되니까 엄마 아빠도 앉으세요 라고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와 똑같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앉는 방법의 수, 아빠 엄마 앉는 방법의 수도 몇 가지? 두 가지. 묶어주는 커플석 만드는 게 두 가지. 그리고 거기에 앉는 방법도 2 곱하기 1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아빠 엄마 이게 되는 거지. 아빠 엄마. 그래서 아빠가 여기 앉고 엄마가 여기 앉자. 상황을 하나 정리할 때마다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놓으면 상황을 정리하기가 되게 편해져요. 그럼 마지막에 와서 이제 누가 오면 돼? 영희 아들과 딸, 영희 철수가 앉는 방법의 수. 영희야 가라. 그럼 몇 가지? 두 가지. 영희가 앉았어. 그럼 철수는 무조건 남은 자리에 앉아야만 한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 값은 얼마다? 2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2다. 8, 8에 64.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연습을 우리는 배워나가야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능이다. 항상 선 상황 정리, 후식 정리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제한상을 먼저 정리해야 한다라는 것도 잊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자, 그림과 같은 모형에 서로 다른 세 가지 색깔을 칠할 거야. 색깔? 그럼 A, B, C라는 세 가지 색깔을 칠할 거야. 이웃하는 색깔은 말이야, 서로 다른 색깔을 칠해줘. 그리고 맨 위하고 맨 아래가 서로 다르다. 이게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불일치.
그러면 이건 뭐야? 내용 확인 필요 이게 되는 거죠. 내용 확인 필요 이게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이냐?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5층짜리를 만들었잖아. 사다리꼴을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러면 1, 2, 3, 4, 5라고 하자. 근데 서로 이웃하는 색깔은 서로 다른 색깔을 칠해주세요. 이웃한 사다리꼴은 서로 다른 색깔 칠하고 맨 위하고 맨 아래는 서로 어떤다? 다른 색깔을 칠한다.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만약에 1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그러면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약 A를 칠했어. 그러면 여기는 B는 뭐 하면 돼? 두 번째는 A만 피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B, C니까 몇 가지? 두 가지. 그럼 얘가 칠하면 그 색깔이 B면 여긴 AC, C면 여긴 AB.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럼 얘도 요거만 피하면 되네? 하면은 이때 단순하게 곱삭거리가 두 가지 이렇게 됐을 거야. 만약에 이웃하는 색깔은 서로 다르다. 이 말만 있으면 이게 쫙 연결되면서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러면 매우 쉬운 문제였어. 근데 문제에서는 이 색깔과 이 색깔이 다르다라고 한 거야. 그러면 현재 이 두 가지는 앞에 있던 4, 네 번째 층의 색깔과 다른 것만 적은 거지 이 색깔이 요거와 같은지 다른지 알아 몰라? 정답 몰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용 확인이 필요하네 라고 할 때는 지금 말하는 이 설명을 가지고 풀 수는 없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용 확인 필요. 아까 했지만 수용도의 가장 큰 키워드 뭐야? 두 수의 합차, 곱이 상수 나올 때. 또 하나가 부등식 또는 크다, 작다, 대소비교. 또 일치, 불치, 서로 다른 뜨면 무조건 수용도야. 그래서 선생님 한번 살짝 적어봤어. 1, 2, 3, 4, 5. 그럼 만약에 내가 여기다 A를 썼다 쳐. 그럼 여기는 뭘 쓸 수 있어? B나 C를 쓸 수 있다. 이게 되겠지. B를 썼어. 그럼 여기는 AC를 쓰면 되겠지. C면은 여기는 AB를 쓰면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A면 BC를 쓰면 되겠지. 여기는 AB를 쓰면 되겠지. 여기는 BC를 쓰면 되겠지. 여기는 현재 AC를 쓰면 되겠지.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 근데 나는 여기와 여기가 서로 달라야 돼. 그러니까 A를 쓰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B 입장에선 쓸 수 있는 게 AC지만 나는 C밖에 못 써. 그러면 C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AB지만 나는 A를 쓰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A네? 그럼 내가 쓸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아, B, C를 다 쓸 수 있네. 이렇게 되는 거야. B면 C, B면 C, C면은 B. 여기는 현재 BC. 여기는 B. 그러니까 상황이 불규칙이죠. 앞에 결과가 누구냐면 한 가지냐 두 가지냐 달라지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토탈 10가지구나. 이게 되는 거야. 누가? 맨 앞에가 A라면.
근데 A일 땐도 10가지지만 맨 앞에 A일 수 있나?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각각의 사건들이 10, 10, 10이 되면서 정답 몇 가지? 30가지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확인이 필요하구나라고 하는 경우는 망설이지 말고 수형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또 현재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간단한 이제 공식 활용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건데, 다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 순열조합을 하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이건 고1 과정에 공부했던 76, 여기는 7621 이렇게 산수계산을 배울 수 있겠고, 어차피 이거 지금 몰라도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줄 거야. 42, 그 다음에 여기는 37에 21 합쳐준다면 63가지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잘 봐두세요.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것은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 줘야 되고, 한 가지 상황이 마무리될 때마다 그림에다 상황을 업데이트하라는 게 중요 포인트라고 했어요. 바로 이 문제가 그러한 문제예요. 함수인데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고1 때 배웠던 함수 과정이죠. 이 관계도 문제야. 그러면 관계도 문제면 그리세요. 이렇게. x가 1, 2, 3, 4, 5가 있어. 여기도 1, 2, 3, 4, 5가 있어. 자, 여기서 이제 x에서 x로 갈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가에서 뭐라고 했어? 현재 이거 치역의 개수가 4개예요. 그리고 정의역하고 치역이 똑같은 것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다? 3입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이게 몇 개예요? 이게 되는데 한번 내용을 정리해봐. 그러면 문제 풀 때는 항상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가면 돼. 그러면 첫 번째 가에서 뭐래? 치역의 개수가 4개가 나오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현재 요게 치역, 현재 치역될 수 있는 후보인 공역인데 이 5개 중에서 몇 개를? 4개를 뽑아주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뽑았으면 거기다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1, 2, 3, 4 이렇게. 그쵸? 그럼 이제 5로 대응되는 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에서 FA가 A가 되는 것은 총 몇 개? 3개만 나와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정의역하고 치역이 똑같아야 돼. 그러면 5는 아무데도 다 상관없지만 1, 2, 3, 4 중에서 1이 1, 2는 2, 3은 3, 4는 4. 이렇게 자기하고 정의역하고 치역이 같은 것으로 대응될 수 있는 후보는 토탈 4가지야. 근데 나는 그 같아지는 건 3개만 되라. 이랬어요. 그러면 일단 이 4개 중에서 그 후보를 확인해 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나는 현재 이거와 이거와 이거라고 표시했어. 그랬으면 그냥 식을 막 쓰는 게 아니고 이걸 대응을 해놔. 이렇게 1, 2, 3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는 1, 2, 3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4번과 5번만 고민하면 되겠지. 하나의 이렇게 예시문을 표시해달라는 얘기야. 자, 잘 봐. 그러면 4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할 때 4가지 하면 안 되는 거야. 4가 현재 1은 1, 2는 2, 3은 3 돼서 FA가 A가 된 건 이미 만족을 다 끝냈어. 근데 4가 4로 가버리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면은 정의역과 같은 게 4개가 되니까 안 되는 거야. 4는 절대로 4로 가서는 안 된다. 그러면 현재 우리의 후보인 얘가 갈 수 있는 건 딱 여기로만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기하고 자기 자신이랑 똑같은 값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몇 가지야? 그럼 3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 상황을 업데이트 해줘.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5가 갈 때는 어디로 가야 돼? 이 4라는 치가 완성돼야 되니까 얘는 무조건 4로만 가야겠지. 그러니까 현재 대응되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그러면 5 곱하기 4 곱하기 3이니까 토탈 60가지다. 이렇게 문제를 소화하면 된다. 가장 중요했던 건 절대 자신의 머리를 믿고 문제 풀면 안 되고 항상 그 문장을 그림을 표현하시고 한 가지 상황이 정리될 때마다 모든 걸 예시문 만들면서 이렇게 표현을 꼭 해주세요. 그래야지만 학생들이 말하는 그 실수를 막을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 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앞으로 쓰여질 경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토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본격적인 교과 과정인 순열과 조합의 내용과 그 다음에 그에 따른 문제풀이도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